자, 그리고 오늘 와주신 분들 다 같이 우리 이레의 첫 생일 축하 노래까지 여러분들과 불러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생일 축하. 감사합니다. 자, 우리 가족들은요, 앞으로의 행복과 축복과 사랑을 기원하면서 초의 불을 꺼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하나, 둘, 셋, 불어주세요. 감사합니다. 자, 이렇게 이레가 태어나서 처음으로 하는 촛불 점화식을 여러분들 모두 보시는 앞에서 맞춰봤습니다. 어, 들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어떤 것들이 있는지 한번 살펴볼 건데요. 우리 이레한테 보여주면서 첫 번째는 연필입니다. 우리 이레 공부 열심히 해서 훌륭한 사람 되라고 엄마 아빠 이렇게 연필도 준비했어요. 연필 준비했고요. 자, 다음은 청진기입니다. 청진기인데 오늘 경씨 집안에 명의가 탄생할지 한번 보겠습니다. 자, 우리 이레를 향한 어, 우리 청진기예요. 이사의 상징 청진기. 자, 그리고 명주실입니다. 우리 이레 아프지 말고 건강하고 무병장수하게만 자라달라고 명주실도 준비했어요. 명주실도 보여주고요. 자, 다음은 판사봉입니다. 우리나라 지키는 정의로운 법조인들하고 판사봉도 여기 준비했어요. 판사봉. 자, 그리고 앞에 성경책이 있는데요. 우리 하나님의 이름으로 좋은 일 하라고 이렇게 성경책도 준비를 해봤습니다. 특별하게 오늘. 자, 우리 성경책도 보여주고요. 어, 아, 용품들을 알아봤는데요. 어, 지금 어, 돌상 위에 지금 빠진 게 하나 있는 것 같은데 뭐가 빠졌을까요? 빠진 게 하나 있는 것 같은데 뭐가 빠졌을까요? 아니, 우리 이레가 잡을 돌상 위에 복돈이 없네요. 그쵸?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부탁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이레 가족분들 그리고 엄마 아빠 지인분들 아무나 만 원짜리든 오만 원짜리든 상관없으니까요. 직접 앞으로 나오셔서 돌상 위에 복돈 올려주시면 너무나 감사할 것 같습니다. 지금부터 출발해주세요. 네, 우리 아버님께서 복돈 내주시고 계세요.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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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들 덕에 복 많이 오를 겁니다. 감사합니다. 자, 우리 앞에 아버님까지만 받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버님 감사합니다. 자, 어, 우리 굉장히 많은 분들께서 복돈 내주셨어요. 감사합니다. 자, 여러분들 복돈의 의미는 무엇일까요?
우리 이레가 복돈 잡으면요, 좋은 일 많이 해서 부자 되라는 의미로 이렇게 복돈까지 준비를 해봤습니다. 어, 오늘 이렇게 저 돌상에 있는 모든 준비는 마친 것 같아요. 바로 우리 이레의 선택을 지켜봐도 좋지만 오늘 근데 교회분들이라 그런가 굉장히 집중력이 좋으시네요. 평소에 예배를, 평소에 예배를 많이 받으셔서 그런가 보통, 보통 식사하시거나 어, 이렇게 그러신 분들도 계신데, 와, 오늘, 오늘 집중력 최고입니다. <laughs> 이레가, 이레 오늘 생일잔치 집중력 정말 역대급입니다. 제가 사회 보면서 역시 어, 대단하신 분들이에요. 어, 어, 바로 우리 돌잡이를 진행해도 좋지만 저는 우리 이레 키우느라 일 년 동안 너무 고생하신 엄마 아빠가 또 원하는 게 있을 것 같아요. 그렇죠? 그래서 우리 부모님 인터뷰를 안 하고 넘어갈 수가 없겠습니다. 먼저 우리 엄마부터 한번 여쭤볼 건데요. 우리 엄마 일 년 동안 너무 고생 많았죠? 아니 근데 우리 엄마 얼굴에 고생한 티가 하나도 안 납니다. 우리 엄마 너무 이쁘지 않나요? 자, 우리 예쁜 엄마한테 여러분 고생했다고 박수 한 번씩만 크게 부탁드리겠습니다. 우리 엄마 밖에 나가면 누가 애기 엄마로 봅니까? 그렇죠? 자, 우리 엄마한테 여쭤보겠습니다. 엄마, 아, 이렇게 또 하느님의 축복으로 예쁜 아들을 낳아는 왔는데, 아, 우리 돌상, 우리 돌잡이에서 어떤 걸 잡아서 앞으로의 삶을 좀 살아갔으면 좋겠습니까?
네, 전 아무래도 하나님의 은혜로 태어난 아이니까 성경책을 잡아서 하나님의 말씀을 널리 널리 전파하는 이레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저 너무 좋은 말씀 감사한데요. 엄마가 성경책 했으니까 아빠는 딴 거 하셔야 돼요. 아시겠죠? 자, 우리 아빠도 한번 여쭤봐야겠죠? 우리 아빠 일 년 동안 우리 집의 가장으로 고생 너무 많았습니다. 고생한 아빠한테도 박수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아빠, 아빠가 우리 하느님 얼마나 믿고 사랑하시는지 제가 너무나 잘 아는데요. 오늘은 엄마가 성경책을 했으니까 아빠는 좀 다른 걸 한번 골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돌상 위에서 굳이 따지자면 성경책 말고 어떤 걸 잡았으면 좋겠을까요?
저는 그냥 이 앞에 엎, 엎어졌으면 좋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아빠는 성경책 말고는 다른 대답을 하기가 싫으신가 봐요. 알겠습니다. 자, 어, 그러면 우리 은혜 받은 우리 이레의 첫 돌잡이 역사적인 순간을 여러분들과 함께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엄마 돌상 들어만 봐주세요. 아직 시작은 아니고요. 오늘 역사적이고 행복한 순간에 여러분들과 함께하고 싶습니다. 제가 이레 이름 부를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들은 잡아라 이렇게 외치면서 여러분들과 함께 돌잡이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준비되셨나요? 오늘 행복하고 역사적인 순간에 여러분들 꼭 함께 참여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이래야 잡아라로 출발합니다. 자, 이래야 출발하겠습니다. 오늘 돌잡이 레디 습니다. 자, 우리 이레가 어떤 걸 잡아서 우리 여러분들을 깜짝 놀래킬까요? 자, 어, 조금 더 고민을 하고 있는데 우리 이레가. 자, 어떤 걸 열어볼까요? 신중하게 고민하고 있네요. 어, 우리 주인공의 선택입니다. 박수 부탁드릴게요. 자, 우리 이레가 고심 고심 끝에 명주실을 잡았습니다. 어떤 의미겠습니까, 여러분들? 엄마 아빠 속 안 썩이고 건강하고 무병장수하게 잘 자라겠다는 의미겠죠? 명주실 잡은 우리 이레한테 따뜻한 박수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어, 이렇게 돌잡이까지 맞춰봤고요. 어, 이번에는 오늘 와주신 감사한 분들 위해서 우리 엄마 아빠가 준비한 선물을 여러분께 나눠드리는 선물 증정 이벤트 시간이 되겠습니다. 우리 엄마 아빠가 여러분들 드리라고 굉장히 좋은 선물들 많이 준비하셨으니까.